대박나라 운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973년생 소띠분들의 을사년 정축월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을사년의 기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운이 아주 좋습니다. 모든 일이 잘 풀릴 겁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원 하나씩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신년맞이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1973년생 소띠는 계축년에 태어나 천간의 계수와 지지에 축토를 가진 사주를 지니고 있습니다. 계수는 부드럽고 평온한 물로 지혜와 섬세함을 상징하며 축토는 차갑고 안정적인 흙으로 실용성과 끈기를 나타냅니다. 이 두 기운의 조화는 소띠에게 신중하고 현실적인 성향을 부여하여 철저한 계획과 준비를 통해 목표를 이루는데 유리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계수의 지나친 세심함과 축토의 완고함이 조화를 이루지 못하면 결단력이 부족하거나 느린 대응으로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균형 잡힌 사고와 신속한 판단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025년은 을사년으로 천간에 자리한 을목은 계수를 자극해 창의적이고 유연한 사고를 요구하며 소띠에게 새로운 성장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지지에 위치한 사화는 축토와 조화를 이루어 열정과 추진력을 더해줍니다. 하지만 사화의 강한 에너지가 계수와 부딪혀 감정적 피로나 체력 소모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적절히 쉬는 것이 필요합니다. 을사년은 소띠에게 도전과 기회가 동시에 주어지는 해로 안정과 변화를 균형 있게 추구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1월은 정축월로 천간의 정화가 계수의 차가움을 완화해 균형 잡힌 사고를 돕고 축토는 소띠의 기반을 더욱 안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이 시기에는 이상적인 계획보다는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세워 꾸준히 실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실적인 접근과 철저한 준비는 장기적인 성과와 안정을 가져오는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재물운에서는 천간의 을목이 계수를 활성화하여 새로운 재정적 기회를 열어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과도한 투자 욕구에 주의해야 하며 재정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축토는 계수와 조화를 이루어 재정적 안정성을 높이고 특히 부동산이나 실물 자산 관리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재정적으로 유리한 날은 1월 5일, 1월 10일, 1월 14일, 1월 20일, 1월 26일입니다. 이 시기에 중요한 재정 결정을 내리면 좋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을목과 사화의 조합이 소띠에게 새로운 인연과 협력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소띠와 상생관계를 맺는 뱀띠, 닭띠, 쥐띠는 강력한 귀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뱀띠는 창의적인 사고를, 닭띠는 실질적인 조언과 도움을, 쥐띠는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방향을 제시하며 소띠가 목표를 달성하도록 지원합니다. 반면 양띠, 말띠, 토끼띠와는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니 조심스럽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띠와는 감정적 차이로, 말띠와는 직설적인 태도로, 토끼띠와는 가치관의 차이로 인해 마찰이 생길 수 있으니 적절히 거리를 유지하며 신중히 대응해야 합니다. 천을귀인은 소띠가 어려운 상황에서 중요한 조언자나 협력자를 만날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기운은 소띠의 실질적인 성격을 돋보이게 하고 사회적 신뢰를 얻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태극귀인은 예기치 못한 행운과 보호를 제공하며 소띠가 안정적으로 목표를 달성하도록 돕습니다. 그러나 이 길신의 효과를 최대화하려면 철저한 준비와 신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건강면에서는 계수와 사화의 상호작용으로 인해 체력 소진이나 감정적 피로가 생길 가능성이 있으므로 충분한 휴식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해야 합니다. 겨울철에는 따뜻한 환경에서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가벼운 운동을 병행하며 건강을 관리해야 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명상이나 취미 활동을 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사업적으로는 을목과 사화가 제공하는 창의성과 추진력을 활용하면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현하고 안정적으로 사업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정화는 창의력을 자극하며 축토는 안정적인 기반을 다질 수 있도록 돕습니다. 사업을 시작하거나 중요한 계약을 체결하기 좋은 날은 1월 6일, 1월 12일, 1월 18일입니다. 이사나 자리 이동은 1월 5일, 1월 10일, 1월 15일, 1월 21일, 1월 27일이 적합하며 계약서 작성이나 문서 작업은 1월 7일, 1월 11일, 1월 16일, 1월 22일, 1월 28일에 진행하면 유리합니다. 2025년 1월은 안정과 변화가 공존하는 시기로 소띠가 자신의 강점을 활용하고 귀인의 도움을 받으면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현실적이고 신중한 태도로 꾸준히 노력한다면 안정과 성취를 동시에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1973년생 소띠분들의 2025년 1월 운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운은 내가 스스로 만드는 것입니다. 나의 긍정적인 마음이 좋은 운을 불러옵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도 대박 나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